어?
좋아, 이번엔 제 선물이에요.
소라의 선물이구만.
그냥 작아서 안 보이는 거야.
검은
검은 건 저게 검은 거고.
흑인.
아, 이 새끼 R을 들고 있다. 아다.
역시 무슨 물기요.
씨발 저거 좀 내가 나도 못 이겨. 저 토끼 들었다. 토끼 내 토끼.
히토끼도 있어. 히토끼 죽여. 저거 저거. 리퍼 있다 리퍼.
야, 그만해 이놈들아.
뭐야?
아 씨발 성광 누구야 이거? 앞에 안 보이잖아.
뭐야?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이렇게 존나 웃기네.
이리 와.
오야 이거
죽어라.
왜 이렇게 아파 저거.
야, 타일러.
자기다. 원보다 못 이긴다.
어 뭐야 이거.
선생님은 왜 안 데려가요?
아프다. 꺼져라. 꺼져라. 아, 내가 승리자다.
저리가 존나. 아 뭐야. 사건 뭐 고조 안 할까봐 쌀먹하는 거 봐. 죽고.
아니 이거 느려진 거 없으면 이기는데. 하이.
장난이 길어.
아니 잠깐만.
너는 허영이다.
그거 성광 맞아서 그래.
람.
할. 할.
알.
아니야, 람비님은 여기 있으면 안 돼. 우리의 비밀 생일 파티가 준비되는 동안 람비님은 여기 똥물섬에서 외롭게 있어.
Oh my god.
빛이 있더라.
비치.
비치 있으라.
오케이.
진입한다.
오케이.
어?
저긴가?
비치 있으라.
아, 씨발. 저기 옆에 불나는 거 뭐야? 빛나는 거?
빛나는 거.
그러니까 계속 나잖아 저거.
진입 제압한다 제압한다.
진입.
진입 진압한다.
진입.
응.
목표는 이상한 물고기.
나한테 총을 쏴? 비치 있으라.
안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타길라 로밍 다닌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로빙 다닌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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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빤스러 빤스러 빤스러.
뭐가 터져?
알아, 진입 진입.
아니 건물 아닌데 건물 아닌데 폭발성을 쓴다고.
일단.
어씨. 어야, 한쪽에서 빛나. 아, 이 망을 알아가.
아니 뭐야, 왜 사람이 있어?
어, 한쪽에서도 빛이 난다.
안돼, 타길라가 쫓아온다.
비치 있으라.
녀석 분명 여기 있을 거야.
맞아. 알아, 들어가 봐.
나 여기서 한번 사도 돼야겠다.
못 나빠가지고 저거 먹는다.
좋아.
좋아.
이렇게 웃고. 야, 이거 나 왜 맞는 거야 이거? 어, 여기 어디냐? 어, 나 지금.
할 수가 없다니까.
어떻게 죽이려 그러는 거야?
오! 오! 술탄!
어, 씨, 이 성광 이건
아, 성광.
야, 근데 이거 씨발 나도 맞았어.
안 보여.
나 지금 화면이 화면이 씨발 저번에 안경 보여.
시꺼매. 앉아있다.
할피에 저 L 붙인 사람 누구야?
저거 태초부터 있었던 거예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내가 기억하기로는 네가 시작인 걸로 알고 있거든.
아니야, 빨리 람미님 올라가. 센상이.
저거 하트 언제 붙일래 저거?
이렇게.
야, 이거 한 대. 야, 이거 한 대 맞을래? 미안하다 할래.
아, no, no, no. I'm not sorry. Let's go.
아니 이거 행사장 인형이야 이거?
야, 행사장 인형을.
인형 무서웠다.
뭐하는 짓이야.
아, 이거 고장낸 거 아니었어 저거?
네, 저 고쳐야겠다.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생일이라 정말 <laughs> 죄송합니다. 자, 오늘 아야 2025년 4월 3일 람비 생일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람비 생일.
생일자는 저기 단상 위로 올라가서 소감 한번 발표해 주시죠.
와, 참.
와.
뭐 어쩌라고?
아니 빨리 소감 이야기하라고요.
아 방금 한 번 더 해줘?
아, 그딴 게 소감이야? 에이.
람비님 한 번 더, 한 번 더 당신은 죽소.
돈이나 내라 이 새끼들아.
그건 말해 빨리.
아니 내가 왜 이렇게 축하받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씨발 왜 내 이름이 왜 Happy birthday가 되는지도 모르겠고. 어? 이 개새끼야.
Birthday.
아니 저기 히토미까지 그거 났잖아.
람비님.
잠깐만 나 좀 따라와 볼래?
안돼.
뭐야?
아니 게이바야?
게이바라니.
게이바라니.
가드가 어서 오세요 이러는 거 같네. 씨발.
아니 얘가 생일 주인.
아니 얘가 주인이면 안 돼. 너 날라가.
날아간다.
날라간다. 나 빨리 날라가.
저 머리.
야 너도 가라 네 친구 따라서.
업이잖아.
야 이거 쥐 지면 어떡해.
남비 카카 연상하시죠.
카카는 씨발.
이런 개판 나는 생일 참 축하해줘서 고맙고 <laughs> 너는 씨발 나중에 따로 보자 이 새끼야.
이거 생일이니까 케이크 이거 불어야지. 잠시만요.
야 심지어 씨발 3D도 아니네 이거.
하나 둘 셋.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우리 람비 생일 축하합니다.
와, 딱.
뭐 어디 갔어?
Help me. Help me.
아, 이게 포장해야지.
기습 뽀뽀. 아이고.
다들 선물 하나 준비해서 빨리 오라고. 이게 제 선물이에요.
선물이라고?
아 선물 하나 준비해야겠다. 오케이 람비님 제 선물 드릴게요.
개봉의 선물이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봅니다.
좀 까볼까?
에이 내 뽀뽀야. 뭘 준 거야?
뭘 준 거야?
아니.
보자, 내 품속으로 들어왔거든?
응.
오!
오!
아이고.
어?
좋아, 이번엔 내 제 선물이에요.
소라의 선물이구만.
오, 람비님 어디 갔냐 이거?
개송이 저기 람비님이.
아, 이건 좀 까기 싫은데.
왜요? <laughs> 아니, 제 선물이 어때서요? 람비님과 같이 놀아줄 친구입니다. 아직 까보지도 않았는데.
에러.
안돼.
이건 또 누구 박스야 이거?
람비.
어디요? 부셔보자.
박스 하나 있네.
내 거네.
움직이냐 이거.
아, 람비님 왼쪽 봐봐.
이거 선물이에요.
뭔 박스야?
이 생일상에 메인 디시가 있어.
자.
바로 저예요.
됐다.
이게 이게 오늘 메인 디시라고.
맛있게 드세요.
람비님 이거 메인 디시 먹고 이제 디저트로 이제 여기 옆에 여기 있거든요 이거.
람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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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저트 람순이.
이거 안고 이제 어디 방 으슥한 곳에 가면 돼.
호텔 하나 잡아가지고.
그거.
그럼 이제 알려드려도 되겠네요. 짜잔! 다시 속으신 거예요. 어라? 짜잔! 응? 몰랐어. <laughs> 어디 보자. <laughs>